안녕하세요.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주말 동안에 많은 비로 피해가 속출하였지만 비가 그친 뒤 이제야 가을이 온 것이 실감이 납니다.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경남 고성군입니다. 단독주택을 짓거나 주말 체험 텃밭으로 사용하기 좋은 토지 매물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는 낮은 야산이 우리 토지를 감싸주고 있으며 몇 가구 안되는 고즈넉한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경남 고성군 영현면 신분리입니다. 진주 도심과 고성읍의 중간 지점에 위치한 곳으로 고성군청과 진주시청이 차량 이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가까운 고속도로는 연화산 아이씨가 차량 칠 분 거리입니다. 또한 창원 한 시간, 부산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토지 앞으로는 아담한 저수지가 형성되어 있어 조금 더 멋진 풍광을 자아낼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럼 항공사진을 보시면서 경계 및 공부상 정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빨간색 테두리가 토지의 경계입니다. 우리 토지는 나란히 붙어있는 두 필지의 토지로 총 면적은 이백이십팔 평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이내 건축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와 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면상 아래쪽의 토지가 백삼십 평의 지목전이며 화면 위쪽에 위치한 토지가 구십팔 평의 지목 대지입니다. 이 대지에는 옛날 오래된 흙집이 있었지만 철거를 하고 멸실을 하였습니다. 토지와 접하고 있는 도로는 현황도로이지만 고성군에서 포장 작업을 한 상태로 현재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로 아래에는 상수도가 연결되어 있으며 토지 안에 전신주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건축을 위한 용도라면 한 번 더 지자체 확인은 필요하겠지만 예전에 주택이 있었던 점을 토대로 건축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진입로부터 천천히 걸으며 현장에서 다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지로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한 차량 일 분 정도면 마을 안쪽을 통해서 우리 토지까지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폭은 한 삼 미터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앞에 구거 사이에 이런 넓은 다리가 하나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 다리를 건너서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야만 우리 토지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다리 밑에 보시면은 산에서 내려오는 산물이 이렇게 꽤 많이 흐르고 있네요. 저 위로는 더 이상 주택이 없거든요. 깨끗한 물이, 깨끗한 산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바닥 중간에 보시면은 이 공사한 부분이거든요. 상수도가 토지 앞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가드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드레일 아래쪽에는 연못입니다. 저수지라고 하기에는 규모가 제법 작고요. 그리고 연못이라 하기에는 꽤 큰 연못입니다. 토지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연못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도로폭은 삼 미터 정도, 큰 차량도 진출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기 차량 우측으로 오늘 제가 소개드리는 토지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총 토지 면적이 이백이십팔 평이고요. 두 필지입니다. 자, 경계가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과실수가 심겨진 좌측부터 어느, 어느 정도는 경계가 이렇게 눈으로 확인이 됩니다. 토지와 도로 사이에 이런 또랑이 하나 흐르고 있는데요. 이 또랑도 어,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깨끗하고 맑은 물입니다. 도로 사이에 여기 이제 다리가 하나 놓여져 있습니다. 이 다리를 통해서 차량을 토지 안까지 주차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 풀이 조금 많이 자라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지주분께서 장비를 이용해서 이 땅을 한번 싹 갈아 엎어 놓은 땅인데 아무래도 관리를 안 하시다 보니까 풀이 이렇게 많이 자라 있는 모습이고요. 풀 정리만 하시면은 그냥 평평한 평지입니다. 현재 제가 걷고 있는 땅이 지금 백삼십 평의 지목이 전입니다. 자, 안쪽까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저기 대나무 앞까지 토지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땅 안에 이렇게 전신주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라든지 수도는 바로 설치가 가능한 상태고요. 자, 반대편으로 자, 다시 돌아 나와서 위쪽의 대지로 이동을 해 볼게요. 두 필지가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풀이 조금 많이 있어서 저는 이쪽으로 도로로 나와서 이 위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대지로 들어가는 곳이 이렇게 다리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풀이 조금 무성합니다. 저기 대나무 앞까지 토지 경계입니다.
안쪽에 더 이상 포장은 연결되어 있지 않고요. 어, 농지로 사용하는 토지 몇 필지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 토지 오늘 가장 큰 단점이 맞은편에 이게 고압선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리상으로는 한 육십 미터 정도 토지 바로 건너편으로 고압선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정면에 보시는 곳이 대지고요. 구십팔 평입니다. 전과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옛날에 여기에 이제 집이 있었는데 너무 오래된 집이라 철거를 하고 멸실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대지의 상태고요. 건축하시는데 제한사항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풀정리 한번 하시고, 어, 농막을 놓고 저기 농지에 농막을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이동식 주택이나, 어, 건축도 가능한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에 저 고압선 말고는 다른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묘지라든지 축사는 주변에 없고요. 앞쪽에 민가들과는 약 사오십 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조용하고 그냥 한적합니다. 햇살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오늘 소개드리는 고성 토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경남 고성군의 토지 매물 잘 보셨나요? 마지막으로 오늘 토지 매매 가격 안내드리겠습니다. 총 면적 이백이십팔 평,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와 전 두 필지입니다. 매매 가격은 오천만 원입니다. 현장 답사나 매물 문의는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동석 중개사였습니다.